짜짜라짜짜 짜짜짜짜 혁진티비
따라다단딴딴딴 따라다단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혁진티비입니다.
혁진 여자친구예요.
오늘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늘은 아 꺼져 씨발년아. 아, 오랜만에 오늘은 목검을 샀거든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씨, 존나 웃겠다 이거.
그 목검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 칼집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이걸 휘둘릴 수 있습니다.
자기야, 이런 거 하지 마.
아 꺼지라고 씨발년아. 뒤지기 싫으면.
달렸으면 씨발 당연히 휘두를.
이번에 칼을 휘둘러 보겠습니다. 네, 이제 새로 나온 야쏘 신스킨 목검 야쏘거든요.
예.
이제 스킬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Q, 이제 W, 그 다음에 E, E Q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궁, 궁 화면 나와 빨리. 완벽하죠?
아니, 완벽하네요.
예, 존나 멋있습니다.
예.
아, 누가 날 쳤어 개새끼야.
아군 야스오가 적을 죽였습니다.